안녕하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야, 오늘 날씨 좋고, 아, 그동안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었습니다. 이 웰리 연습하는 거를 아, 너무 안 돼가지고 쪽팔려가지고 <laughs> 쪽팔려가지고 아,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, 예, 예, 지금도 또, 어, 한번 해봤는데 너무 안 돼가지고, 어, 뭐랄까, 기운이 빠지고 맥 빠지고, 어, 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는데 지금 억지로 억지로 한번 또, 어, 도전 <laughs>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어. 아, 우선 일 단에서 저속 웰리도 해보고, 그 다음에 또 이 단 조금 전에 내려올 때 이 단, 이 단으로 해서, 어, 조금, 음, 고속, 고속은 아니고, 예, 그것도 이제 저속 웰리인데 그것도 해보고, 삼 단은 아직 안 해봤어요. 예. 왠지, 왠지 무서워. <laughs> 왠지 무서워. 아, 자, 그러면 또 가만있어 봐. 어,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게 있는데, 어, 웰리 바, 그러니까 그 ABS, 어, 웰리 ABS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잘 보이실란가 몰라요. 예. 자, 타이어도 저 on-road로 어, 좀 바꿔가지고 바람을 공기압을 많이 빼야 되는데, 에, 뭐랄까 조금 뺐어요. 조금. 예. 어디 영상에서 보니까 바람 뭐 이십 피인가 뭔가 뭐 해가지고 많이 빼라 그러는데 빵꾸 난 것처럼. 근데 어제 이거 하다 보니까 이게 뭐랄까 센터가 뭐가 안 맞아 가지고 바람 빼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. 예. 새로 낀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먼저 하다가 <laughs> 이렇게, 예, 넘어져 가지고 휘어지고 찌그러지고, 예. 자, 그랬습니다. 그래도, 예, 챔버가 이게 있으니까 챔버가, 어, 어, 보호가 되고, 예, 뭐 제가 만들었습니다만은 아주 좋습니다. 예. 데칼도 이제 붙이고, 예, 제가 이제 육십사 년, 예, 용띠, 예, 해가지고 제 이름은 이제 복분자 품바 <laughs> 이렇게 또 이쁘죠? 어, 이쁘게, 예. 자, 새롭게 단장을 해고서 다시 한번, 예, 새로운 출발로 새로운 기분으로, 어, 자, 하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예, 다시 한번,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돼야 될 텐데 왜 이렇게 잘 안 되나 몰라. 예.
<laughs> 조금 들긴 드는데 가지를 못하겠네요. 아, 겁나 겁나. 아, 영상 조회수를 위해서는 한번 넘어지고 그래야 되는데, 아, 쪽팔려서 그 짓은 못하겠어요. <laughs> 어, 영상 안 찍을 때는 내가 막 그냥 <laughs> 넘어지기도 많이 넘어지고 그랬는데, 예, 도저히 쪽팔려서, 예, 용기가 안 나네요. 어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